자, 이번 시간에는 삼천팔백 제 교재 분사 구문에 대해서 보도록 하자. 이 파트에 들어가기 전에 쌤이 올려놓은 자료가 있으니까 그걸 꼭 먼저 보고 이 수업을 듣기를 바랄게. 그래야 이해가 잘 될 테니까. 자, 분사구문 만드는 법. 자, 교재 내용을 보면 제일 처음에 교재도 정의부터 내리고 있지. 분사구문은 분사를 이용하여. 자, 분사를 이용한다고 했는데 우리가 분사에는 몇 가지가 있다? 두 가지가 있다. 한번 정리해보자. 아, 분사에는 현재 분사랑 그렇지, 과거 분사가 있고, 현재 분사는 동사 원형의 아이엔지 형태, 과거 분사는 피피, 현재 분사는 능동 개념, 과거 분사는 반면에 수동 개념. 자, 요거 기억하지? 그래서 분사에 지금 브이아이엔지 형태하고 피피 형태를 이용하여 이렇게 되는 거지. 부사절을 부사구로 바꾼 구문을 말한다. 부사절이라 있고 부사구라 있는데 절하고 구의 차이는 잘 알지? 절은 주어 동사가 있는 경우고 구는 주어 동사가 없고 두 개의 단어 이상으로 구성되어 있으면 우리가 구라고 하는 거지. 그래서 예를 들어 지금 요렇게 주어 동사가 있는 경우 우리가 절이라고 하지. 그래서 이걸 when절이라고 하잖아. 그런데 구 같은 경우는 어떤 거냐면 자, 요런 모양으로 자, 주어 동사는 없지. 그런데 어, 단어가 세 개, 즉 두 개 이상으로 구성되어 있으니까 자, 요 부분은 우리가 구라고 할 수 있는 거야. 오케이? 그러니까 절하고 구는 그렇게 차이가 나는 거고, 그 다음에 알아둬야 될 게 부사절이라고 하는 걸 알아야 되겠지? 부사절. 그러려면 우리가 부사를 또 알아야 되니까 요걸 좀 지우고 부사를 우리가 기억을 해보면 부사가 꾸며주는 게 몇 가지가 있었어. 형용사도 부사가 수식을 하고, 그 다음에 동사도 부사가 수식을 하고, 자, 또 다른, 그렇지, 부사도 부사가 수식을 해야 되고, 자, 마지막으로 문장 전체. 자, 요것도 부사가 하는 역할이지. 그러니까 문장 전체를 수식하는 게 부사가 하는 역할. 자, 이 부분 요 예문으로 설명을 해보면 내가 그 진실을 알았을 때 문장 하나, 나는 안심할 수 있었다. 문장 두 개. 자, 이 중에서 핵심되는 문장은 당연히 이 문장, 뒤에 문장이겠지. 나는 안심할 수 있었다. 그런데 그게 언제다? 진실을 알았을 때다. 그러니까 조금 더 부연 설명을 하고 있어서 수식하는 구조라고 우리가 볼 수가 있어. 그러니까 문장 이렇게 주절 전체를 꾸며주는 역할을 한다 해서 부사고, 게다가 주어 동사가 있으니까 절이 되는 거야. 그래서 부사절. 자, 이해됐을 거라고 생각을 하고 그 다음으로 계속 넘어갈게. 부사절을 부사구로 바꾼다고 했으니까 지금 when절처럼 이 부분을 어떻게 바꿨느냐? 결과부터 보면 여기 나와 있는 이런 형태로 바뀐다라는 거지. 지금 여기 보면은 주어 동사가 없지. 그래서 그렇지만 두 개의 단어 이상이니까 구라고 할 수 있으니까 부사구로 바뀌었다, 이렇게 볼 수가 있다는 거다. 자, 부사절을 부사구로 바꾸는 단계를 하나씩 한번 살펴보자. 자, 첫 번째 부사절의 접속사를 뺀다. 자, 부사절의 접속사를 뺀다, 이렇게 돼 있지? 어, 이거를 반드시 빼는 건 아니고 만약에 문맥상 어, 접속사를 살려야 되겠다라고 생각이 들면 음, 쓸 수도 있어. 그러니까 꼭 없애는 건 아니고, 요거를 없앨 수 있는 이유는 요게 없더라도 이 주절이랑 요 부사절을 해석을 해보니까 대충 접속사가 뭐겠다라고 짐작이 되는 경우, 즉 추측이 되는 경우, 그럴 때 없앨 수 있는 거겠지. 자, 어쨌거나 부사절의 접속사를 우선 뺀다. 첫 번째 단계고, 두 번째는 주절의 주어와 같은 부사절의 주어를 뺀다. 자, 여기서 보면 부사절의 주어도 I고 주절의 주어도 I지. 그러니까 주절은 건드리면 안 되고 부사절의 주어를 일단 이렇게 없앤다. 만약에 다르다면 그냥 써주면 되고, 같은 경우에 이렇게 부사절의 주어를 없앤다. 그 다음 세 번째, 부사절의 동사를 ing 형태로 바꾼다. 즉 동사 원형의 ing 형태로 바꾼다인데, 요거는 조건이 있어. 주절이랑 어, 부사절의 시제가 뭐 할 때? 그렇지, 같을 때야. 지금 문장에서 보면은 knew 과거형, 그 다음에 could be 과거형. 그래서 시제가 같기 때문에 자, knew라고 하는 요 단어에 동사 원형에 ing를 붙인다라는 거지. 그래서 어떻게 바뀌었냐면 요렇게 knowing, 그 다음 나머지 the truth 쓰고 주절 그대로 쓰고. 어렵지 않지? 자, 요 부분은 보면 분사구문에서 접속사의 의미를 분명히 하기 위해 분사 앞에 접속사를 쓰기도 한다. 그러니까 일 번에 접속사를 뺀다라고 했지만 반드시 그러는 건 아니다라는 거. 그 다음에 우리가 봐야 될 게, 그러면 접속사 중에는 시간을 나타내는 접속사도 있고 원인과 이유를 나타내는 접속사도 있을 수 있고, 자, 그 다음 페이지로 가보면 동시 동작을 나타내는 접속사, 연속 동작을 나타내는 접속사, 양보를 나타내는 접속사, 조건을 나타내는 접속사, 이렇게 다양한 접속사들이 있으니까 그걸 하나씩 보면 좋을 것 같아. 자, 앞으로 다시 돌아가서 자, 시간을 나타내는 접속사를 우선 보자. 앞에서 봤던 when이라고 하는 접속사, 뭐뭐 할 때, 이런 접속사도 있고 또 뭐가 있을까? while, 뭐뭐 하는 동안, 그 다음에 as, as는 접속사로 뜻이 여러 개가 있다고 했지? 그러니까 시간 뭐뭐 할 때, 뭐뭐 할 때라는 시간 접속사로 사용이 될 때도 있으니까 as도 쓸 수 있고 또 after 뭐뭐한 후에라든지 그 다음 뭐 as soon as 뭐뭐 하자마자 뭐 이러한 다양한 접속사들이 시간에 포함되는 접속사가 될 거야. 예문을 하나 가지고서 설명을 해보자. 자, after이라고 하는 시간을 나타내는 접속사가 왔는데 왜냐하면 뒤에 주동이 나왔으니까 after는 전치사로도 사용이 되니까 구분을 좀 하면 좋겠고 어쨌거나 주어 동사가 나와서 어, 부사절을 지금 이렇게 이끌고 있고 자, 뒤에가 주절인데 문장 해석부터 하면 내가 대학을 졸업한 후에 나는 뭐 할 수 있었다? 나의 꿈이 실현되게 할 수 있었다. 여기도 보니까 make가 사역동사네. my dream이 목적어, 목적격 보어 자리에 동사 원형이 왔고 지금 after절, 이 부사절을 줄여야 되니까 앞에 우리가 했던 세 단계를 거쳐서 없애보면 자, 접속사 없앤다. 부사절의 주어랑 주절의 주어 같으니까 부사절의 주어 없앤다. 시제가 부사절 ed 과거, could 과거 따라서 이 부사절의 동사, 즉 graduate에 ing를 붙여서 graduating 이렇게 하면 되겠지. 나머지는 그대로 from college 그 다음 뒤에 주절 쫙 쓰고 아 그리고 그 참고로 어, 시간을 나타내는 접속사 while은 동안이란 뜻이잖아. 요거를 교재에 따라 시간을 나타낸 접속사로 쓰는 교재가 있고 삼천팔백 제처럼 어, 요거를 동시동작에 포함시켜서 설명하는 경우도 있는데 뭐 그게 시간이다 동시동작이다 구분을 하는 게 중요하다기보다도 해석을 어떻게 하는지 의미가 어떤지만 정확히 알면 되니까 아, 그건 참고하기 바래. 자, 그러면 두 번째 보자. 원인 이유 좀 올려서 때문에 그녀가 살지 않기 때문에 그녀의 가족과 살지 않기 때문에 그녀는 그들이 그리웠다. 많이 그리웠다. 여긴 보니까 뭐가 있냐면 어, 부정문이다. 어, 부정문일 경우에 또 분사구문 어떻게 만드는지 보면 자, 접속사 없애고 주어가 she, she 같으니까 부사절 주어 없애고 시제가 앞에 과거 didn't 뒤에 missed 과거 그러니까 시제가 같다. 그렇다면 얘 동사 원형 live에 ing를 쓰면 되고 자, 부정일 땐 앞에다 그냥 not을 붙여주면 된다. 어렵지 않게. 자, 그러면 이런 모양이 나오겠지? 나머지 주절 쓰고 이 부분은 not이나 never과 같은 부정어는 그냥 분사 앞에 붙이면 된다. 이렇게 설명을 하고 있는 거야. 자, 원인 이유를 나타내는 접속사 한번 생각을 해볼까? because도 있지만 우리가 since라고 하는 거, 뭐뭐 때문에 라는 의미가 있고 또 어떤 것도 있겠다? as도 있겠다. as는 아까 앞에서 우리가 시간을 나타내는 뭐뭐 할 때라는 의미도 있지만 뭐뭐 때문에 because 개념도 갖고 있으니까 자, 이러한 접속사들이 있다라는 거 같이 챙겨두고 이번엔 동시동작을 보자. 동시동작은 아까도 얘기했지만 삼천팔백 제에서 while이라고 하는 접속사를 동시동작으로 보고 있는데 어, 많은 경우 as라고 하는 접속사를 동시동작으로 많이 보지. 그치? 뜻은 뭐뭐 하면서라고 하는 의미로 as라고 하는 접속사를 동시동작 대표적인 접속사로 많이들 보고 있다라는 거. 어쨌든 예문 한번 보자. 모든 사람들은 지켜봤다. 일출을. 뭐 하는 동안? 그들이 마시고 있는 동안. 뜨거운 커피를 마시고 있는 동안. 부사절이 뒤로 가 있다. 그러니까 부사절의 위치는 앞에 있어도 되고 뒤에 있어도 되겠지? 음. 위치에 제한은 없고 앞에서 했던 대로 자, 접속사 없애고 주어 they, 뒤에 all of the people 같은 대상. 그래서 부사절이 주어 없애고 그 다음에 were 과거 시제, 앞에 주절에 동사 watched 과거 시제, 시제가 같다. 그러면 이 부분에 being을 쓰면 될 텐데 문제는 뭐냐면 요 파트가 진행이다 보니까 뒤에 단어도 ing가 붙게 돼. 그렇지? being drinking 이렇게 써야 되잖아. 이렇게 진행일 때, 특히나 부사절이 이렇게 뒤에 왔을 때는 being을 쓰지 않는다라고 하는 룰이 있어. 그러니까 쓰지 않고 drinking을 쓴다. 그래서 보면 앞에 자, being이 없는 걸 확인할 수 있지. 자, 이 부분이 그에 대한 설명이지. being drinking hot coffee 이렇게 하지 않는다. 어, 왜냐하면 부사절이 주절이 뒤에 올 경우 진행형이 포함된 경우라 하더라도 분사 구문에는 being ing 형태로 쓰지 않는다. 다음 밑으로 가서 연속 동작 보면 그녀는 정원으로 걸어갔다. 그리고 물을 주었다. 나무에. 자, and도 접속사지. 그리고 요 사이에 그녀라고 하는 게 생략돼 있는 거나 마찬가지고. 그러니까 요 파트를 우리가 짧게 줄여보면 자, 접속사 없애고 자, 같으니까 없, 주어 같으니까 없애고 그 다음에 요 부분 과거 시제지. 여기 뭐 과거, 그러니까 요 water에 ing, watering 이렇게 쓰면 되겠다. 그 다음에 양보 보면 자, 양보라고 하는 게 뭐냐면 비록 뭐뭐일지라도 라고 해석이 되는 경우에 우리가 양보라고 얘기를 하고, 그러고 보면 접속사가 우리가 알고 있는 게 뭐가 있지? although가 있고 그 다음에 even though라는 것도 있고 though라는 것도 있고 그러겠지? 자, 이러한 접속사들이 양보절을 나타내는 접속사들이다. 자, although 보자. 내가 비록 아파 누워 있었지만 나는 나의 숙제를 했다. 자, 앞에 이렇게 나와 있고 부사절이 요 경우에도 접속사 빼고 주어 같으니까 빼고 was, did 과거 시제 같으니까 was에 being 쓰고 sick을 쓰면 되겠지? 그리고 나머지 in bed 그 다음 주절 이렇게 쓰면 완성되겠다.
그다음 마지막으로 조건을 봅시다. 자, 조건은 대표적으로 우리가 접속사 if가 있으니까 요것만 우선 보도록 할게. 만일에 네가 남겨진다면, 홀로, 집에 홀로 남겨진다면 너는 외로움을 느낄지도 모른다. 어, 지금 부사절의 동사를 보니까 be 플러스 pp 무슨 태? 그렇지, 수동태. 어, 이 파트는 수동태네. 그렇다면 어떻게 분사구문을 만들 것이냐. 접속사 없애고 주어 같으니까 없애고 이 파트가 being 피피가 되겠지? 어, are의 동사 원형이 be니까 ing 붙이고 자, left 그냥 뒤에 붙어서 이렇게 쓰면 될 텐데 수동태의 분사 구문은 being을 생략을 할 수 있다라고 하는 룰이 있어. 이게 여기에 나와 있지? 자, 수동의 분사 구문에서는 being을 생략할 수 있다. 그러니까 써도 되고 안 써도 되고. 자, 이번에는 practice 육 문제 한번 같이 풀어보자. 쌤이랑 같이 풀 문제는 뒤에 문제만 풀어볼 텐데 팔 번부터 풀어보자. 뭐 했을 때? 그녀가 상을 받았을 때 그녀는 매우 행복하게 느꼈다. 자, 요 부분이 부사절, 뒤에가 주절. 자, 주절은 그냥 썼고 이 부사절을 부사구로 바꾸면 되니까 접속사 없애고 주어가 같으니까 부사절 주어 없애고 시제 felt, was 과거 시제 같으니까 이 was의 동사 원형 be가 있지, 동사 원형의 ing, 즉 being given the prize. 자, 수동태의 being은 생략을 할 수 있다. 그럼 요 앞에 단어가 대문자로 써야 되겠지? 음. 그리고 구 번 가면 비록 그는 충분히 나이가 들지 않았지만 그는 매우 wise, 현명하고 사려 깊다. 자, 주절을 뒤에 이렇게 썼고 자, 앞에 부사절을 우리가 바꿔보면 접속사 없애고 주어 같으니까 없애고 is 현재, is 현재. 자, 요거의 동사 원형에 ing. 그래서 being을 쓰면 되는데 부정이다. 그러면 분사 앞에 not을 그냥 뜨하니 쓰면 되니까 not 그 다음에 being old enough. 그 다음 십 번. 만일에 네가 오른쪽으로 돈다면 너는 발견할 것이다. 레스토랑을 너의 오른쪽에. 자, 주절을 이렇게 뒤에다 썼고 if절을 우리가 바꿔야 될 텐데 어, 일단 접속사를 없애겠지? 그 다음 주어는 you로 같으니까 you도 없애고. 그런데 여기서 지금 앞에 if절은 현재고 뒤에는 어때? 미래잖아. 여기서 문법적인 걸 하나 더 알아야 되는데 아, 부사절에서는 미래 대신 현재를 쓴다라고 하는 문법이 있어. 이게 사실 중학교 시험 문제에 자주 등장하는 부분이기도 하지. 아는 친구들은 알겠지만 부사절은 미래 시제 쓸 수 없다라는 거, 그러니까 미래 대신 현재를 쓴다라는 거. 그러니까 내용상으로는 미래 내용이야. 그러니까 네가 오른쪽으로 돈다면, 미래에 네가 돈다면 미래 너는 발견할 것이다. 이렇게 해서 사실은 아, 시제는 같다라고 보면 된다라는 거야. 표현만 현재로 돼 있지. 그래서 turning, turning이라고 해주면 되고 turning right. 자, 여기 적어볼까? 시간이나 조건을 나타내는 부사절에서는 미래 대신 뭘 쓴다? 현재를 쓴다. 쓴다. 그러니까 요거를 알고 있어야 이 문제를 정확하게 풀 수 있겠다. 자, 십일 번 보면 뭐한 후에 그녀가 나에게 그녀의 계획을 말한 후에 그녀는 그녀의 방으로 들어갔다. 자, 앞에 부사절 우리가 없애보자. 접속사 없애고 그녀 주어 없애고 told 과거, went 과거. 그러면 told의 원형인 tell 거기다가 ing 쓰면 되니까 telling me her plans 이러면 될 거고 마지막 십이 번 보자. 좀 올려서. 자, 마틴 부부는 우리를 환영했다. 그리고 제공했다. 우리에게 약간의 차를 제공했다. 자, 이 부분을 우리가 어, 줄이면 되니까 접속사 없애고 자, 주어는 어차피 생략돼 있는 거. 그러니까 어, 없앴다고 생각을 하고 시제가 welcomed 과거, served 과거 시제가 같으니까 이 served의 동사 원형 즉 serve의 ing 그러면 serving us some tea. 자, 이렇게 쓰면 되겠다. 자, 문제까지 다 풀어봤는데 궁금한 점이 있으면 댓글로 질문을 하길 바래.